이런 영광의 자리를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. 저는 그 위가 한 20년 전에 위가 너무 아파가지고 고생을 무지 많이 했어요. 정말 많이 아파가지고. 그래서 그 병원에 약도 많이 타먹고 하여간 뭐 그때 서울에 살 때인데 중대병원도 다니고 하여간 여러 군데 그 약을 타먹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민간요법으로 고쳤어요. 고치고 그러고 이제 지금 한 20년이 조금 지났는데 그 4년 전에 그 어떤 병원에서 내시경을 했는데 그때 그 이렇게 위가 이렇게 막 파였어요. 막 파인 거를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넘어가면 위궤양이다 이렇게 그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라 그랬는데 어머 이렇게 살다 보니까 지금 만 4년 만에 이렇게 내시경을 하게 됐는데 그 결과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사무실에서 배가 그냥 막 위가 정말 막 진땀이 나고 등에 진땀이 나고 뭐 이런 말할 수 없이 배가 막 아픈 거야. 막 그래가서 뭐 예수피 예수피 뭐 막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다 해도 안 가라앉아요. 그랬는데 저녁에 이제 저녁 예배를 우리 예배당에 왔어요. 왔는데 또 기도 중에 너무 갑자기 또 배가 아픈 거야. 막 뒤틀리고 막 아파서 이제 제가 조금 좀 일찍 갔어요. 이제 집에 갔어. 그런데 그렇게 하고 그 다음 날 그 동네 내과에 가서 이렇게 이제 검사를 했어요. 하고 그 다음에 좀 내시경을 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큰 병원으로 가서 예약을 해놨었어요. 예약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 이하 우리 사역자분들한테 기도를 막 그냥 집중적으로 받았어요. 받았는데 그 뒤틀리고 그냥 막 근데 저는 위암인 줄 알았어요. 그 아픈 그 느낌이. 저희 엄마도 암, 아버지도 위암. 저희가 그 가족력이 있어요. 그래서 야 이게 이제 나한테 왔는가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목사님과 사역자분들께 기도를 제가 딱 두 번 받았어요. 그랬는데 그 기도 받을 때 그 환상이 보여요. 환상이 보이는데 그 위 모양이 딱 이렇게 보이면서 그 위 모양이 백색 화이트로 보이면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너는 고쳤다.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. 깨끗하게 고쳤다. 이런 마음을 딱 주시면서 또 그 아내를 보여주시는데 아주 그 홍빛 발그스름한 거 그냥 깨끗한 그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렇게 깨끗이 고쳤다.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아 고쳤구나 하는 그런 내가 확신이 딱 오더라고요. 그랬는데 정말 그렇게 하고 이게 가라앉았어요. 이제 가라앉고 제가 그 병원에 내시경하고 대장 내시경하고 예약을 해놨어요. 근데 이제 사역자분들이 다 났으니까 안 가도 된대. 그래서 이제 안 간다고. 그런데 사실 안 갈 것 같아가지고 그때 그 예약하러 갔을 때 그 검사비를 다 지출을 하고 왔어요. <laughs> 해보고 싶어서 이제 대장 내시경은 평생에 처음 하는 거고, 그래서 이제 해보고 싶어서 다 이제 돈을 지출을 하고 그렇게 왔어요. 그리고 가서 이제 검사를 하고 어저께 드디어 이제 일주일 있다가 어저께 그 검사 결과 보는 날인데 놀렐루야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 위에 어머니 아버지가 가족력이 있다고 하셔서 이렇게 본다 그러고 그렇지 않았느냐 그 교수님이 그러세요. 그래서 네 그랬는데, 그런데 그 사진을 보여주면서 깨끗하게 다 났습니다. 아무 일도 없습니다. 그러는데 정말 제가 그 환상에서 봤던 그 모양이에요. 점 하나, 그 4년 전에 봤을 때는 위가 이렇게 파여 있었어요. 이렇게 막 파여 있었어요. 그러면서 그때는 의사가 여봐라 이렇게 이렇게 파였다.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꼭 하셔야 된다. 이렇게 했는데 이제 무시했었잖아요. 근데 정말 그냥 깨끗해요. 흠 하나가 없어요. 그렇게 위가 깨끗하게 세상에 그렇게 다 났어요. 그러니까 그리고 대장도 어떤 뭐 조금 혹이 조금 혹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했대요. 조직 검사를 했는데 그것도 아무 이상도 없고. 그래서 위와 대장은 아프지 않았지만 하여간 뭐 평생에 한 번 했는데 대장도 사실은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. 뭐 좀 여러 가지 그런 증상이 있어갖고. 근데 대장도 흔점 하나 없이 깨끗하고 위도 하나님께서 싹 다 깨끗이 고쳐주셨습니다.
아멘.
아무 일이 없습니다. 예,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